네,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지만 꽃가루에 민감하거나 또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각종 알러지 증상으로 이 같은 꽃들이 반갑지만은 않으실 텐데요. 아, 비단 꽃가루뿐만 아니라 주변에는 여러 가지 알러지 증상으로 인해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 포커스인은 아, 이 같은 알러지 증상에 대한 예방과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옆에는요, 이성원 내과 전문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네. 아, 아, 선생님, 그 알러지 증상이 워낙 좀 다양하기는 할 텐데요. 이에 따른 어떤 예방법이나 좀 주의해야 될 점 그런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?
우선 이제 증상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, 어, 이제 뭐, 그 콧물 난다든지 눈 가렵다든지 뭐 가볍게 지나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지만 어, 그 어떤 분들은 이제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지금 올해는 굉장히 심하다든지 이런 편차가 있고요. 이제 좀 이제 기후 온난화가 진행이 되면서 점점 이 꽃가루 그 농도나 이런 게 좀 더 짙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증상들이 전반적으로 좀 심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생각이 들고요.
아,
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어, 작년까지는 괜찮은데 왜 올해 이게 알러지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
네네네네.
근데 이제 대부분 이 알러지는 어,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뉴저지에 예를 들어서 십 년 전에 도착했다. 이 근처에. 처음에는 이제 알러지가 발병을 하실 분들 처음에는 잘 안 생기세요. 그게 매년 그 노출을 반복을 하면서 몸 안에서 점점점 알러지 그 반응이 이제 점점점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threshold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알러지 증상이 심해지고 그때부터 뭐 이제 심하신 분들은 굉장히 심해지죠.
음.
그리고 이제 알러지가 뭐 단순히 눈 가렵고 콧물 나고 이런 불편함 뿐만이 아니라 천식으로 이어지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
음.
그래서 어, 이유 없이 기침을 계속 오래 하신다든지, 어, 감기 걸리고 나서 감기가 다 끝났는데 계속 기침하시는 분들, 이런 경우도 이제 사실은 기저의 알러지 때문에 그 알러지성 천식으로 인해서 기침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
음.
꼭 뭐 이렇게 숨차고 막 쌕쌕거리고 이런 천식이 아니라 기침으로만 나타나는 그런 천식들도 상당히 봄철 또 이제 어, 가을철 이제 여름에서 가을 접어들 때 그럴 때 또 많이 생기기도 하죠.
음.
그래서 예방이라고 하면 일단은 뭐 사실 뭐 지구를 떠날 수는 없는 거니까.
네. <laughs> 네네네.
<laughs> 그래서 예방은 참 어렵죠.
네.
사실은 우리가 아무리 마이, 마스크를 써도 그게 뭐 이제 그 아주 그 분자 단위의 그런 것들을 찾아, 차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, 예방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집안에 들어와서 뭐 좀 잘 씻어주고 뭐 이런 건 되겠지만 밖에 나가서 노출되는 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알러지가 있는 것으로 이제 어, 알고 계신 분들, 매년 고생하시는 분들은 아예 알러지가 생기기 한 한 달 정도 전부터 알러지 치료를 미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 네네네.
예, 그러면 몸 안에서 이렇게 알러지에 대한 그런 반응이 이렇게 어, 좀 이렇게 순화가 되면서 실제로 알러지 시즌이 시즌이 닫혔을 때, 닥쳤을 때 별로 이렇게 심하지 않게 되는 그런 걸 이제 프라임이라고 그러는데, 그래서 증상이 없을 때 미리 치료를 해두면 어, 그래도 비교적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 게 있습니다.
음. 네. 네.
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알러지에 대해서 약을, 알러지 약 하면 한 가지로 생각하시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저희가 어, 알러지 약 먹었는데 안 들어요. 그럼 무슨 알러지 약? 제가 항상 물어보거든요. 그러니까 알러지 보통 이렇게 어, 약국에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알러지 약들, 뭐 Zyrtec이라든지 Claritin 이런 약들은 사실은 항히스타민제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일 약한 부류에 속하는 알러지 약, 약들이죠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약들은 사실 미리 먹어서 크게 도움되는 건 아니고, 실제로 이제 알러지를 좀 더, 좀 더 그렇게 루트에서 그 치료할 수 있는 약들이 있어요. 되게 처방약인데 그런 약들을 미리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어 이제 스테로이드 어 그 스프레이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거를 미리 하시거나 이렇게 하면은 좀 예방이 상당히 가능합니다.
음.
이제 알러지가 꼭 그 계절에만 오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렇군요.
그럼요.
네네.
일 년 내내 알러지 있는 분들도 있어요. 이제 그런 분들은 그렇죠.
또 종류도 많으니까요.
알러지 대개 이제 우리가 알러지 일 년 내내 항상 콧물 나고 코가 막히고 그러시는 분들은 대개 어 이제 집먼지 진드기라는 거 아마 들어보실지 모르겠는데, 우리가 이제 집에 카펫이 있거나 소파가 천으로 된 소파가 있거나 매트리스 이렇게 커버 안 된 매트리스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집먼지 진드기하고 같이 사신다고 보시면 돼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런 집먼지 진드기의 어떤 그 분비물들의 알러지가 이제 형성이 되는 분들은 일 년 내내 알러지가 있고 계절에 따라서 알러지가 또 심해지죠. 예, 그런 분들은 참 일 년 내내 고생을 하시는데, 이제 그런 분들, 뭐 심하신 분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탈감작을 하든지 좀 이제 정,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뭐 몇 주 내지 몇 달 정도 이렇게 치료를 지속적으로 하다가 멈추다거나 이런 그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. 예.
네네, 그러시군요.
예.
네, 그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알러지로 지금 고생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는지요? 이렇게 좀 압축해서 말씀을 주신다면요.
그러니까 너무 커지지 않게, 심해지지 않게 기다리지 말고 처음에 본인이 알러지가 있는 거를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증상이 있을 때 미리 치료를 시작을 하면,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하는 치료는 이제 그냥 뭐 알레그라나 클라리틴 먹는 그런 치료가 아니고 그 처방약으로 할 수 있는, 앞으로 고생할, 작년에도 이렇게 심하게 고생했고 이런 게 이제 생각이 되신다면 미리 이제 어, 닥터 오피스에 가셔가지고 미리 치료를 시작하면, 그리고 이제 약을 뭐 몇 주일 아니면 뭐 몇 달 이렇게 먹는다고 해서 크게 해로울 건 없어요. 전혀. 그래서 대부분은 그래서 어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신경을 쓰시면 정말 막 뭐 일을 못할 정도의 그럴 어, 그런 심한 알러지까지는 증상까지는 안 가고 잘 넘길 수가 있죠.
네네.
예.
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네, 오늘은 그 요즘에 고생들 많이 하고 계시죠. 그 알러지 증상에 관련돼서 우리 이성원 내과 전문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